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안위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한 은혜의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지난 주일에 목자 목녀 수련회가 있었는데요. 거기서 두 형제 자매님의 귀한 간증 나눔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내용이 너무 좋아서 이것을 목자 목녀만 듣는 것은 너무 아깝다라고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온 성도님들과 같이 이 귀한 간증의 은혜의 축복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한수영 자매님의 간증인데요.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자매님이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고 또 어떤 은혜의 삶을 지금 경험해 나가고 있는지에 대해 귀한 고백을 나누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 간증은 장귀진 집사님의 간증인데요. 장 집사님의 간증은 가정교회 평신도 세미나에 참여하여 받은 은혜를 나누는 간증입니다. 가정교회 평신도 세미나란 가정교회와 목장을 아주 잘하고 있는 미주의 대표교회들이 자신들의 교회와 목장을 다른 교회 형제자매님들에게 오픈하여서 보고 배울 수 있도록 하는 참여 프로그램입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교회가 헌금료 오십 퍼센트를 지원해 드리니까 많은 분들의 관심과 참여를 바라고 기대합니다. 자, 이제 두 분의 간증을 연이어 듣겠습니다. 두 분의 간증을 통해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도전이 또 기쁨이 듣는 우리 모두에게 풍성하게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게 진짜 어색해요. 왜냐면 일 년 전만 해도 이런 마음으로 이런 자리에 서 있을 거라고는 뭐 전혀 생각 못했고요. 그냥 솔직히 스스로도 어색하고 놀랍고 그러네요. 이렇게. 저는 어렸을 때부터 눈에 보이는 걸 안 믿었어요. 하나님이라는 존재는 그냥 여기저기서 들어본 걸로 어렴풋하게 뭐 계시나 보다. 왜냐면 세상이 너무 어 그냥 만들었, 그러니까 하나님이 만드셨다고 하기에 좀 적합하다고 생각해서 그냥 그럴 수 있겠다. 약간 이렇게 생각했고, 근데 이제 저한테 직접적으로 연관이 될 법한 뭐 지옥, 천국 뭐 이런 건 솔직히 못 믿겠더라고요. 좀 너무 신화 같다? 이렇게 생각했고, 교회는 다녔어요. 그냥 친구들이 다니니까 가끔씩 마음의 위로가 필요하거나 뭐 그럴 때 캐주얼하게 들락날락 했는데 신앙생활이라는 걸 제대로 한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지금 남편이랑 연애할 때도 남편 따라, 남자친구 따라서 교회를 다니긴 했는데 뭐 이렇게 신앙생활을 한다는 생각은 안 했고, 음, 남편은 모태신앙이고 그 평생 교회 생활에 젖어있던 사람인데 저는 솔직히 그런 생각, 그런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못했어요. 근데 결혼하고 났더니 남편이랑 자꾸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일요일마다 꼭 교회를 가야 되고 다른 계획 세우고 싶은데 안 된다 그러고, 저는 점점 교회가 싫고, 그리고 그때는 조금 조그만 교회를 다녀서 저랑 나이가 비슷한 사람도 하나도 없었고 그냥, 그냥 마음이 안, 안 붙여지더라고요. 그래서 결혼하고 정말 몇 년을 일요일마다 전쟁을 벌였어요. 아침마다 나는 일어나기 싫고 막 자는 척하고 준비 일부러 천천히 하고 남편 엄청 괴롭혔죠. 그래서 싸움도 많이 하고 남편이 십일조 하는 것도 그때는 정말 이해가 안 가서 그 돈 너무 아깝다. 제가 시비도 진짜 많이 걸었어요. 그러다가 친구인 지금 진아 집사님을 <laughs> 따라서 이 교회를, 그때는 복음, 복음장로교회였을 때 가끔씩 왔고, 그 아이들도 나이 또래가 비슷해서 그냥 친구 보러 오고 애들 액티비티 시-, 참여시키고 뭐 이런 마음으로 그냥 다녔죠. 그리고 세상이 너무 악하고 또 막 너무 무서우니까 뭐 동성애다 뭐다 막 별의별 일이 다 있으니까 그냥 어, 애들한테 어느 정도 안전한 울타리를 만들어주는 게 좋겠다 생각해서 좀 건전한 어떤 그런 문화 안에 키우고 싶어서 교회를 조금 더 이제 꾸준히 다녀야겠다 생각했고, 어, 그때도 여전히 그냥 신앙생활에는 관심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남편이 신앙생활을 하고 싶어 하고 저는 그냥 애들을 안전하게 키우고 싶고 하는 겸사겸사 뭐 이런 마음으로 가볍게 교회 생활을 했고요. 어, 그러다가 이제 남편이 제가 너무 교회를 안 가겠다 버티면서 남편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많이 멀어지는 거를 제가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한 몇 년, 한 일, 이 년쯤 전에부터 남편이 이제 비즈니스 같은 거 하면서 힘들 때 좀 마음을 나누거나 마음을 이렇게 쉐어하고 싶은 그런 사람들이 없어 보여서 남편이 너무 가여운 거예요. 그래서 남편이 다시 신앙을 좀 회복하면 좀 행복하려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찰나에 한 작년 이맘때쯤, 한 칠월쯤에 진아 집사님이랑 이미 집사님이 여행을 가자는 거예요. 근데 그때 정은정 전도사님이랑 영화 사모님이 가-, 다 같이 가신다 그래가지고 촉이 왔죠. 교회 관련된 모임을 한다. <laughs> 근데 저는 뭐 전혀 생각 없고, 근데 남편이 혹시 그 안에서 신앙을 회복하면 어쩔까 이런 생각으로 그냥 따라간다 그랬어요. 애들도 다 친구니까. 그래서 그 남편을 위해 나는 그냥 들러리 한다고 생각했던 그 여행에서 영화 사모님이 저한테 갑자기 너는 하나님이 계신다는 건 아는 것 같은데 그들의 하나님이지 너의 하나님은 없다. 그러니까 너의 하나님 한번 찾아봐라. 이런 말씀을 하시고, 정은정 전도사님이 너는 네 스스로 안에 너무 조그만 상자 안에 가두어놓고 그러고 있다. 문을 무서워하지 말고 문을 열어라. 예수님 앞에, 예수님께서 문 앞에 서 계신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때, 그때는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겠더니 그냥 곱씹어졌어요. 그 말이. 은은하게 울림이 있었고, 어렸을 때부터 제가 남, 아빠가 좀 되게 엄격하셔서 이렇게 스스로 당당하게 표현하고 뭐 자존감이 높고 이런 게 안 되던 사람인데, 그러니까 나의 그런 그늘진 부분을 누군가가 건드리는 말을 하니까 좀 생각을 좀 해보는 기회가 됐고요. 그래서 이제 진아 집사님이 풍삼초 하자 그러는데, 풍삼초는 사실 몇 년 전부터 계속 들었어요. 근데 정말 관심 없었거든요. 근데 아, 목장도 그때는 진아 목, 집사님 목장이었는데 그냥 가끔 맛있는 거 한다 그러면 남편 없을 때 심심할 때만 골라서 가끔 가서 밥 얻어먹고 sharing할 때 얘기하는 거 싫어서 그냥 패스 패스 이렇게 그냥 말 안 하고 그러다가 어느 날 풍삼초 하자는 말이 그냥 아우 저거 뭐라고 몇 년 전부터 저렇게 얘기하는데 그냥 몇 번 만나면 된다는데 그냥 해주지 뭐 이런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알았다 그러고 친구니까 어차피 같이 풍삼초 하고, 근데 이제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우리인데 우리가 자기 멋대로 사는 게 하나님한테서 멀어져서 예수 중심이 아닌 내 중심으로 사는 게 죄다.
그런 개념이 좀 참신하게 들렸고, 그런 식으로 바라보면 죄인이라고 하는 말이 거부감이 좀 덜 느껴졌고 좀 더 들어보고 싶다, 무슨 얘기인지 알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그러면서 이제 나중에 정은정 전도사님이 풍삼 첫 해보자 그러면서 그거 하는 동안 딱 열 번만 기도 모임 참석하자는 거예요. 뭐 끝나고 성경 공부하자. 근데 뭐 어차피 뭐 가야 되는 건 가보지 뭐 이런 가벼운 마음으로 거부감은 없이 그냥 그렇게 참여했어요. 근데 가서 있는 동안 언젠가부터 기도하는데 눈물이 나는 거예요. 전 진짜 눈물이 없거든요. 슬퍼도 눈물 안 나고 그냥 열받을 때만 눈물이 좀 나는데 <laughs> 근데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좀 울림이 많았어요. 마음 안에. 그 마음 터치를 잘 하시잖아요. 정은정 전도사님이. 그래서 아, 내가 이걸 들어야 되는구나도 몰랐던 얘기까지 정말 많이 듣, 듣고 위로를 진짜 많이 받았어요. 그러니까 항상 저는 스스로를 좀 의심했고, 아, 나는 난 안 돼. 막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하던 사람인데 그냥 너 있는 그대로 충분히 괜찮아. 뭐 이런 말을 들었을 때도 눈물 한 바가지 흘렸고, 그리고 부모님한테 상처받은 마음이 티가 많이 났는지 부모님 용서하는 기도를 하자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왜 죄 지은 자를 사하신 것 같이 나도 죄를 사야 된다 뭐 이런 말을 하는데, 그래서 제가 부모님 용서할 차례라는 거예요. 근데 한 번도 무슨 부모님을 무슨 용서를 해. 부모님은 부모님이지. 그냥 그들은 그들의 최선을 다했을 거였을 텐데 뭐 굳이 내가 뭐 용서를 해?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날도 기도를 하니까 막상 눈물이 한 바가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자극과 많은 위로 그렇게 하나씩 쌓이면서 조금씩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마음이 생겼던 것 같아요. 하, 좀 길어지죠. <laughs> 사모님이랑 김현 목사님께서 줌으로 사십 일 기도 모임을 하자. 찬양팀 멤버도 같이 참여해라. 그러면서 초대를 하셨어요. 근데 그때 저는 사실은 남편 비즈니스가 좀 정체된 상황이어서 그 길이 좀 열렸으면 하는 마음으로 참여를 했어요. 좀 기복신앙이었죠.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 마음의 변화가 느껴지는 거예요. 머릿속에 항상 시끄러운 얘기, 항상 두려움, 걱정, 근심 그런 게 되게 많은데 그게 좀 많이 편안해지고, 아, 내 스스로 진짜 뭘 할 수 있을 것 같고 하나님이 정말 힘을 주실 것 같고 그런 희한한 마음이 느껴지면서 마음이 좀 단단해지고 멘탈이 좀 강해지는 걸 느꼈어요. 그리고 찬양할 때마다 약간 몸이 소름이 끼치는 거예요. 추위를 많이 타니까 소름 끼치는가 보다 그랬는데 생각해보니까 좀 생각을 하면서 보니까 기도할 때 약간 그럴 때 소름 끼치는 느낌이, 아, 이런 게 하나님의 임재인가, 뭐 성령이 함께 하시나, 뭐 이런 어떤 생각도 들면서 네.
그래서 한 번은 웨이메이커에 있는 가사 중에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렇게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때 갑자기 좀 깨달아졌던 것 같아요. 아, 나도 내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네, 그렇게 생각하면서 찬양팀에 합류하게 됐어요. 네. 그래서 찬양팀을 하면은 항상 저도 앞에 사람들 앞에 지금도 떨리잖아요. 사람들 앞에 이렇게 서는 거 힘, 힘들어하는데 기도하고 성령의 힘으로 하게 해달라 이런 기도를 했더니 정말 떨리지가 않고 어, 마음이 편안하더라고요. 그리고 점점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아, 이거 내가 항상 하던 일인 것 같고, 아, 내가 뭔가 내 입은 옷을 입은 것 같고, 말로 설명하긴 어려운데 아, 이거 하나님이 날 이거 하라고 부르셨나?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옛날 같았으면 교회 봉사 절대 안 해요. 저는 책임 못 지니까. 근데 지금은 강단 위에서 노래하는 게 그냥 제가 너무 기다려지고, 네, 그냥 굉장히 기쁘고, 그리고 그 찬양을 하는 동안에 노래 가사가 되게 진짜 실질적으로 와닿고, 아, 진짜 같이 함께 하신다 막 이런 생각이 들 때 너무 좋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여름에는 사실 이런저런 일이 너무 바쁘게 지내느라고 기도를 정기적으로 많이 못하면서 제가 다시 제가 주인이 되는 삶을 좀 살고 있었어요. 근데 한 가지 확실했던 거는 기도 열심히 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겠다고 그렇게 했었을 때는 마음이 되게 편하고 항상 생각, 평소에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이 생각나면서 어, 되게 좋았는데 지금은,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요즘에 제가 다시 주인이 가니까 정말 옛날에 피폐했던 그 멘탈로 다시 돌아갔더라고요. 다시 걱정하고 더 의심하고 아, 난 안 돼, 뭐 이런 생각하는 거. 그래서 다시 예수 중심으로 살았던 그때로 돌아가려고 교제 시간을 꾸준히 채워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기도를 매일매일 꾸준히 하면은 그때 마음이 진짜 빵빵하고 너무 행복하고 애들한테도 소리 막 지르는데 요즘엔 좀 그때는 좀 덜 소리 지르고 좀 애들한테 조금 애들이 예뻐 보이고 그런 생각이 좀 더 많았는데 그거 조금 게을리하니까 다시 소리 지르고 애들한테 막 화내고 막 삶이 미저러블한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아, 내가 정말 예수를 만났었구나, 만났구나, 설마 살아계시는구나 이런 생각이 조금 깨달아져서 감사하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나라 인원으로 살아가는 그런 걸 조금 원하게 되고, 스스로 할 수 없다고 믿었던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마음이 설레고 그 믿음을 유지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리 세상에 휩쓸려 갈 만한 어떤 유혹이 있어도 그러지 말고 <laughs> 마음을 잘 지켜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요즘입니다.
네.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다들 신앙생활 <laughs> 잘하시기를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이거 간증을 해달라 해서 처음에는 좀 마음속으로 좀 제가 이걸 해도 될까 그래서 처음에 거절을 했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간증한다는 생각을 안 하고, 간증은 제가 좀 더 있다가 만약에 몇 년 후에 <laughs> 그거면은 참 좋을 것 같은데 아직도 이게 up and down이 너무 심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느낀 경험, 그리고 제가 가서 보고 들은 것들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저기 계신 분들 혹시 세미나 갔다 오, 안 갔다 오신 분 계신가요? 다 갔다 오셨죠? 그래서 제가 따로 설명을 그렇게 뭐 안 드려도 되는데, 저희가 거기 갔을 때 저한테 와닿던 분들은 거기 목장 식구들에 대한, 목장 식구들이 했던 간증들이에요. 솔직히 진짜 거기 젊은 목녀님이 한 분 계셨는데, 그 목녀님이 목장 모임을 해야 되는데 라면 두 봉지, 그 다음에 밥 한 솥밖에 없으셨대요. 그런데 이제 그거를 해야 하니까 목장 모임을 시작했는데 사람들이 아무 불만 없이 다 그 라면 두 봉지와 밥 한 솥의 행복을 느끼고 그 목장 모임을 잘 끝낼 수 있었다고 들었었어요. 그래서 제가 저도 처음 목장 배정을 저희 동생, 그다음에 잔 이 목장으로 배정을 받았는데, 제가 토요일날, 금요일날 일이 늦게 끝나고 토요일날 또 오후에 일을 가서 저희 목장은 항상 토요일날 오전에 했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가서 예담교회 목장 모임을 보니까 항상 금요일 저녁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모임이 저희는 저희의 삶의 시간을 맞춰서 그 목장 모임을 지금 아직도 지금 좀 그렇게 하는 애들 때문에 그런 게 있는데, 그 예담교회 식구들은 금요일 그 목장 모임에 맞춰 생활을 하더라고요. 참 그게 보기 좋다기보다는 와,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죠. 아직도 직장 생활 하면은 저는 금요일날 저녁이 힘들 것 같기 때문에 그런 생각도 하고. 그래서 일단 거기 저희 잔 목장, 목자님 목장을 다닐 때 생각했던 게, 아, 이렇게 서로 쉐어하고 기도 제목 말하고 점심 잘 먹고 그러면은 어느, 어느 순간 여유 있게 있으면은 나도 한번 해볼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 아, 이번 뭐 거기 세미나 다니면서 택도 없는 <laughs> 생각이라는 걸 알게 됐죠.
그리고 제가 그 목, 예당교회에서 목, 목장 모임을 같이 이제 하루 금요일 저녁을 같이 하는데요. 거기서 느꼈던 점은 거기 한 가지 비슷한데 한 가지 더 거기서 하는 그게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그 전주 목사님 하신 설교를 같이 이제 또 목장 식구들이랑 쉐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목자님이 한 분을 정해주셔가지고 어, 지난주 목사님 설교가 어땠나 그거를 하니까 저도 그 습관이 생기더라고요. 이번에 갔다 오면서 목사님 설교하실 때 <laughs> 꾸벅꾸벅 졸다 졸았었는데 이제 어, 하나라도 더 들으려고 그거를 이제 저도 제 전화기에 이렇게 적고 목장 모임 있으면은 같이 들었던 걸 쉐어를 하고 그러고 있었죠. 그게 제일 큰 달라진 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전에 교회에 나와서 사람들과 친교하면서 인사만 하였던 저였는데, 그리고 그런 제가 작년 여름에 남자들끼리 기도 모임을 시작을 했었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저한테 들어오는, 보이는 말, 들어오는 말이 나 자신이 아닌 하나님의 중심에, 하나님이 내 중심에 있는 그런 삶을 살아라. 그게 진짜 반년 동안 계속 이게 무슨 말인지 무슨 말인지 헷갈렸는데, 또 이번 세미나를 다녀오면서 그게 어느 정도 좀 제 마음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해, 제 생각으로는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 아니고 그게 나 자신의, 나 자신이 중심으로 사는 삶이고, 무슨 일이 됐건 그 일을 하기 전에 하나님이, 하나님께 먼저 기도를 하고 응답을 주시든 안 주시든 일단 그렇게 하는 게 하나님이 좋으신, 좋으신 하나님이니까 이렇게 제가 먼저 기도를 함으로써 응답을 받든 못 받든 결정을 하는 그런 과정이 더 생긴 것 같아요. 이게 그런 방법은 누가 옆에서 말을 해줘도 몰랐었는데 저절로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알아가게 되었고요. 그리고 제가 지난 일월 십육 년, 십 년 동안 했던 일을 그만뒀었어요. 그리고 아직도 이제 지금 진짜로 일을 그 지금 반년 넘게 안 하고 있는데 도저히 혼자 능력으로는 불가능한 비즈니스를 지금 하나님께서 주시려고 그러세요.
그래서 그 준비 과정을 보면서 나중에 하나님께서 저를 어떻게 쓰실지 참 궁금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예담교회를 갔다 왔는데 기회가 되면은 휴스턴 교회, 휴스턴에 있는 교회, 그다음에 올랜도에 있는 교회 그런 데도 한번 더 가보고 싶고요. 진짜 밥은 진짜 잘 먹었습니다. <laughs> 네. 다른 분들도 시간 되시면은 이렇게 여러 교회에 한번 가시는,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케 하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성령으로 채우사 주 보게 하소서. 주의 임재 속에 은혜 알게 하소서. 주 뜻대로 살아가리 세상 끝날까지. 나를 빚으시고 새날 열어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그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